안녕하세요, 꽃민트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그 교환방? 이라 해야 되나? 그거 말해드릴 건데, 만약에 교환하고 싶으신 분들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구독자가 몇 명 안 돼서, 만약에 교환하고 싶으신 분 계시면 댓글에다가 카톡디랑 카톡 아이디 적어주시면은 제가 보는 날에 며칠 지나서 볼 수도 있어요. 제가 유튜브 잘 확인을 안 해가지고 댓글 같은 거 그래가지고 근데 최대한 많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. 확인되는 날에 바로 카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뭐 교환할 건지 그런 거 내용 같은 거는 카톡에서, 카카오톡에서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검찰이 유병언 씨를 추적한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신병 확보를 하지 못했습니다.
네, 지금까지 꽃민트였고요.
수사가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죠.
감사합니다.
네, 그렇습니다.